면적의 2%밖에 안 되지만 98%의 무게를 지탱하는 인체의 기관이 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우리의 소중한 발. 우리는 발이 있기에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발이 이렇게 내 몸에 이동을 허락했다라고 한다면 내 몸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구부리고 회전하는 자유로운 활동을 허락하는 관절, 발과 함께 무릎, 고관절, 허리, 목으로 이어지는 온몸 건강의 사슬이 바로 관절로 연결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관절이란 뼈와 뼈가 만나는 부분으로서 우리 몸에 있는 약 200여 개의 뼈들을 연결하여 뼈와 뼈가 맞부딪히지 않고 신체 여러 부위의 자유로운 움직임을 가능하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여러 방향으로 움직이며 운동 범위가 크고 움직이는 횟수가 많은 무릎, 고관절, 어깨 등을 윤활관절이라고 하는데요. 윤활액이 있어서 뼈와 뼈가 마찰 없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고 뼈의 말단에 연골이 붙어 있어서 충격을 흡수해줍니다. 안정적 구조 유지를 위한 인체의 과학적 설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주변에도 이런 충격을 흡수하는 과학적인 설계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고층 건물, 공공기관 시설에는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에 대비하기 위한 내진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이 건물은 움직이지 않지만 불가피한 상황에 대비한 충격 흡수 기능, 안전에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런 내진 설계가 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움직임이 필수인 사람에게는 어떨까요? 충격을 흡수하고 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꽉 붙잡아주는 역할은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겠습니다. 충격 완충 구조의 핵심 구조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움직일 때 마찰을 줄여주는 연골은 콜라겐, 물, 프로테오글리칸으로 구성된 매끄럽고 질기며 탄력이 있는 보호 조직입니다. 이 프로테오글리칸은 체중의 6배에서 8배의 충격을 흡수하는 쿠션의 역할을 해주며 타입 2 콜라겐은 연골의 유연하고 빽빽한 조직을 만들어서 스프링과 같은 탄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관절을 에워싸 관절낭을 형성하는 윤활막에는 투명한 윤활액이 있어서 연골의 영양분을 공급함과 동시에 움직이는 동안 마찰을 추가로 줄여주게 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다양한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이 프로테오글리칸의 생합성에 사용되는 전구물질인 글루코사민의 체내 합성 능력은 30대 이후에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관절 속 콜라겐도 20대 이후에는 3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MSM은 연골과 인대, 연골 조직에서 스프링과 같은 탄성 역할을 하는 타입 2 콜라겐 형성에 필수적인 물질인데요. 노화로 인해 관절 건강이 나빠진 성인을 대상으로 이 MSM은 통증 및 관절 건강과 관련된 불편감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자유로운 움직임을 위해 보존하고 유지해야 되는 관절 건강, 앞선 관리를 통해 일상의 불편을 줄이고 기능을 유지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우선 생활습관 변경. 가장 첫 번째는 적정 체중 유지. 몸무게가 5kg가 늘어나면 그 3배에 해당하는 15kg이 무릎 관절에 더해지게 됩니다. 때문에 과체중인 경우 정상 체중보다 관절 불편감의 발생 비율이 7배나 증가하게 된다고 합니다. 단순히 체중 감소만으로도 관절의 부하가 상당히 감소되어서 통증을 줄일 수 있는 것이죠. 둘째는 근육의 힘 키우기. 하루 30분 이상의 가벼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면 근육의 힘이 길러지게 되고 관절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수영, 실내 자전거 등 관절 부위의 충격이 적고 안전한 운동을 통해 하체 근력을 강화시킬 뿐 아니라 관절 운동 범위를 증가시키고 관절의 유연성을 향상시키게 됩니다. 셋째, 무리를 주는 동작을 피하기. 규칙적인 운동은 필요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과도한 운동이나 특정 관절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관절에 무리를 주어 좋지 않겠죠. 아주 너무나 무거운 무리한 웨이트를 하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 쪼그려 앉기 등은 관절에 부담을 주는 활동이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고, 장시간 앉아있거나 서서만 일하는 등 특정 관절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관절 건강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몸을 지탱하는 발이 건강해야 몸의 중심이 바로 서겠죠? 풋 코어 유지를 위한 노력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탄탄한 연결과 함께 충격 흡수를 담당하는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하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뉴트라이트 조인트 가드는 연골의 주요 구성 물질을 합성하며 관절 윤활액을 증가시켜 글루코사민 황산염을 하루에 1500mg 제공합니다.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MSM 하루 1500mg의 제공, 항산화 작용을 통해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결합 조직 형성과 기능 유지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C 또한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 아세로라 농축물과 함께 부원료로 상어 연골 추출물, 히아루론산, 보스웰리아 추출물, 과일 건조 혼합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건강한 관절을 지키는 3중 방어작용 조인트가드, 100세까지 자유로운 움직임을 허락하는 관절, 온몸 건강 사슬 관절을 위한 앞선 건강관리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